지금 제 말소리가 들리나요? 와, 굉장합니다. 저기 저기 뭐가 하나 떠내려가는데, 와, 저기 돼지가 한 마리 떠내려가요. 돼지가 보이시나요? 네. 실제로 돼지가 통째로 한 마리가 이렇게 떠내려갑니다. 와, 아이고, 어디에서 떠내려가는지 모르겠는데 돼지가 통째로 한 마리 지금 떠내려가고 있어요. 잠시 집중적으로 비가 내리고 나서 어, 철마 멘탈 충전소 앞에 있는 이 하천이 화가 났나 봅니다. 와, 이 물살 한번 보세요. 물살. 좀 무서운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. 무서워요, 무서워. 아, 많이 화가 났네요, 이 물이. 한번 보세요. 우와, 초점이 안 잡힐 정도입니다. 아까 제가 오전에 찍었을 때는 보 위로 물이 약간 넘치는 정도였는데 지금은 이 거대한 물살이, 와, 한번 보세요. 그 뭐 댐도 아니고 지금 또 비가 또 내리기 시작하네요. 어, 이 가까운 그 물 가까이는 가면 안 됩니다. 큰일 납니다. 예. 와, 엄청난 엄청난 물줄기예요. 중요한 거는 비가 지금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. 이제 막 시작인데 물이 이 정도 불었다는 것은 앞으로 비가 계속 온다면 더, 더 물이 불어나겠죠. 바로 우리 철마 멘탈 충전소 바로 앞에서 어, 볼 수 있는 이 하천에 지금 물이 엄청나게 불어난 어, 모습 여러분들 함께 보고 있습니다. 저 위에도 마찬가지죠. 지금 물이 엄청나게 범람을 했어. 아, 범람 정도는 아닌데 물이 엄청나게 불어났습니다.
어, 비가 또 이거 많이 와서 저는 농막 안으로 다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철마 멘탈 충전소 앞에 지금 하천에 물이 이렇게 불은 모습을 소개해드렸습니다.